The Little Prince 어린 왕자 영어 원서 완독 Chapter 24 두 번째 시간입니다. Thirst had made me a little feverish. 목마름이 나를 약간 열이 나게 만들었습니다. And I looked at them. 그리고 나는 그것들을 바라보았습니다. As if I were in a dream. 마치 내가 꿈속에 있는 것처럼. 여기서 me는 사막에 불시착한 비행조종사를 말하고요. Them은 앞에 나왔던 stars, 별들을 말합니다. As if I were in a dream은 as if 주어 다음에 과거 동사 were가 왔죠. 그래서 as if 가정법 과거가 되겠습니다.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의 반대를 가정하고요. 해석은 마치 뭐뭐인 것처럼. In fact, 사실은 I am not in a dream. 나는 꿈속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현재 사실이죠. 이거를 반대로 가정한 것이 가정법 과거가 되겠습니다. The little prince's last word. 어린 왕자의 마지막 말이 came, 다가왔습니다. Reeling back, 릴을 되감는 것처럼 into my memory, 내 기억 속으로 다가왔습니다. 여기서 릴을 되감는다는 것은 릴은 실이나 전선, 필름을 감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 말은 마치 릴에 되감듯이 기억이 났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Then, 그러면 you are thirsty too. 너도 목마르구나. 목이 마르구나. I demanded. 나는 어린 왕자에게 재촉해서 물었습니다. But, 하지만 he did not reply. 어린 왕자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To my question. 내 질문에. He merely said to me. 어린 왕자는 단지 말했습니다. 나한테. Water may also be good. 물은 또한 좋을 거야. For the heart. 마음에 좋을 거야. I didn't understand this answer. 나는 이 말을, 어린 왕자의 이 응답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But 하지만 I said nothing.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I knew very well. 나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That it was impossible. 불가능하다는 것을 to cross examine him. 어린 왕자의 말을 재촉해서 되묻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that는 접속사고요. It는 가주어고요. To cross examine him은 진주어가 되겠습니다. 어순을 보시면 it 비동사 다음에 여기서는 형용사가 왔죠. impossible 또는 명사가 오고 그 다음에 to cross, to 부정사가 옵니다. It는 가주어고 to 부정사는 진주어가 되겠습니다. 가주어는 가짜 주어, 진주어는 진짜 주어라는 뜻이죠. 가주어, 진주어를 쓰는 이유는 주어가 길기 때문에 가주어를 사용합니다. 예문을 하나 더 보시면 It is important to study every day.
중요하다. 매일 공부하는 것이. 그래서 to study every day가 진짜 주어인데 너무 길기 때문에 뒤로 보내고 그 빈자리에 가주어 it를 쓰는 것입니다. He was tired. 어린 왕자는 지쳤습니다. He sat down. 어린 왕자는 앉았습니다. I sat down. 나는 앉았습니다. Beside him. 어린 왕자 옆에. And 그리고 after a little silence. 약간의 침묵이 지난 후에 he spoke again. 어린 왕자가 다시 말했습니다. The stars beautiful. 별들은 아름다워. Because of a flower. 한 송이 꽃 때문에. That cannot be seen. 근데 그 꽃은 눈에 보이지 않지. 예, that는 주격 관계대명사로 앞에 있는 a flower를 가리킵니다. 이 말은 진정한 아름다움은 겉모습이 아니라 내면의 마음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I replied. 나는 대답했습니다. Yes, that is so. 그래, 그건 그렇지. And 그리고 without saying anything more. 더 이상 말을 하지 않고 I looked across the ridge of sand. 나는 사막 모래의 그 언덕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모래 언덕은 that were stretched out. 뻗어 있었습니다. 우리 앞에, before us. 우리 앞에 뻗어 있었습니다. In the moonlight. 달빛 속에서. 여기서 that는 역시 주격관계대명사로 앞에 있는 the ridge of sand, 사막 모래 언덕을 가리킵니다. The desert, 아, 네, the ridge of sand는 that의 관계대명사 that의 선행사가 되겠죠. 그래서 선행사라는 건 앞에 있는 명사를 가리킵니다. That 그 다음에 동사가 이어지는데 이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을 쓰는 이유는 앞에 있는 선행사를 부연 설명해 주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예문 하나 더 보시면 The car that is parked outside. 바깥에 주차되어 있는 그 차는 is mine. 나의 것이다. 라는 되겠죠. The desert is beautiful. 사막은 아름다워. The little prince added. 어린 왕자가 말을 덧붙였습니다. And that was true. 그리고 그것은 사실이었습니다. I have always loved the desert. 나는 항상 사막을 좋아해 왔습니다. One sit down. One은 일반인 주어로 우리죠. 우리가 앉아 있습니다. On a desert. Sand dune. 사막 모래 언덕 위에 앉아 있습니다. Sees nothing. 아무것도 보지 못합니다. Hears nothing. 아무것도 듣지 못합니다. Yet, 그러나 through the silence, 침묵 속에서 something throbs. 어떤 것이 고동을 치고 and gleam, 어슴푸레하게 빛이 납니다. What makes the desert beautiful? 사막을 아름답게 하는 것은 said the little prince, 어린 왕자가 말했습니다. Is that somewhere, 어딘가에 It hides a well. 그것이 it는 사막이죠. 사막이 우물을 숨기고 있기 때문이지. 여기서 what는 것이란 뜻으로 관계대명사고요. 이 전체 문장의 주어가 되겠습니다. 예, 관계대명사 what은 선행사 앞의 명사를 포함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the thing that을 말하죠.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로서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는 주어 역할을 하고 있죠. 그리고 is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What의 동사가 되겠죠. 그리고 that는 보어로서 접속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접속사입니다. 이 어순을 보시면 is that, be that 이겠죠? 그래서 해석은 뭐뭐는 that 이하이다. 그래서 that는 비동사 is의 보어이면서 접속사입니다. It는 네, 앞에 나온 desert, 사막이 말하죠. 진정한 아름다움은 겉모습이 아니라 내면의 마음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I was astonished. 나는 깜짝 놀랐습니다. By a sudden understanding. 갑자기 이해를 해서 of that mysterious radiance of the sand. 그 사막의, sand는 사막임을 말합니다. 사막의 그 신비스러운 그 빛남을 갑작스럽게 이해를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라는 의미인데요. 여기서 a sudden understand, 갑작스러운 이해를, 이게 명사구죠. 명사구를 동사로 바꾸면 이해가 쉽습니다. 갑작스럽게 이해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이해가 빠르겠습니다. Sands는 사막을 말합니다. When I was a little boy, 내가 어린아이였을 때 I lived in an old house. 나는 오래된 집에서 살았습니다. And 그리고 legend told us. 전설이 우리에게 말해주었습니다. That a treasure was buried there. 보물이 거기에 그 오래된 낡은 집에 묻혀 있다고. 여기서 legend told us 하면 전설 우리에게 말했다. 그러면 좀 어색하죠. 이럴 때는 무생물 주어이기 때문에 부사구로 해석하면 더 좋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이렇게 해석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that는 접속사로 told의 동사 told의 목적어절을 이끕니다. 그래서 뭐뭐를 라고 해석하시면 좋겠습니다. 접속사 that은 목적어절을 이끌고 주절 동사에 여기서는 told가 되겠죠. 목적어절을 이끕니다. 예문 하나 보시면 he knows that, 그는 알고 있습니다. He made a mistake. 그가 실수를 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가 되겠습니다.
To be sure, 물론 no one had ever known. 아무도 안 적이 없습니다. 예, 과거 완료에서 경험을 나타내죠. 아무도 안 적이 없습니다. How to find, 어떻게 그것을 찾아야 할지. 그래서 이때는 보물이 되겠죠. Perhaps no one had ever looked for it. 아마도 아무도 그 보물을 찾으려고 했던 적은 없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it는 a treasure, 보물이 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